최근 모바일 기기의 사용이 급격하게 늘면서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효율성 증진을 위해 업무의 모바일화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모바일 비즈니스를 효율적으로 구축할 수 있을까요? 엔비즈메이커는 다양한 모바일 환경에서 실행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저렴한 비용으로 쉽고 빠르게 개발, 운영, 관리할 수 있는 통합 모바일 플랫폼입니다. 이처럼 강력한 도구와 편리한 환경을 제공하는 엔비즈메이커는 모바일 앱을 구축하려면 없어서는 안 되는 모바일 사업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그럼 엔비즈메이커의 강력한 기능들을 알아볼까요? 저작 도구 화면에서 디자인과 기능만 정의하면 인공지능 엔진이 이를 분석하여 개발 작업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. 이렇게 완전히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작업 속도는 기존 대비 약 삼십 배 이상 빨라지게 되며 네이티브 앱, 하이브리드 앱, 모바일 웹 등 모두 제작 가능합니다. 또한 엔비즈메이커를 통해 개발된 앱은 iOS, 안드로이드, 윈도우 등의 다양한 모바일 환경에서 실행 가능합니다. 서버 솔루션에서 메일, 디비, 웹, 와스, 에스에이피 등 다양한 종류의 레거시 시스템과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가 제공되므로 기존에 사용하던 시스템과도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푸시 메시지 서버를 통해서 메일, 에스엠에스, 사내 메신저 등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단말기, 통신망, 서버 등 전 계층에 걸쳐 강력한 보안 기술이 적용된 엠디엠 시스템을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. 앱스토어 서버를 이용하여 기업이 앱스토어를 독립적으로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으며 편의에 따라 내부적으로 자체 개발한 모바일 앱을 사내에서만 배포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엔비즈메이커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의 서비스의 운영 상황을 관리, 통제할 수 있는 강력한 통합 운영 관리 콘솔도 제공됩니다. 이와 같은 기능들을 활용하여 모바일 시스템을 구축하면 빠른 개발과 유지보수, 편리한 운영 환경 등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엔비즈메이커로 시작해보세요.